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경기 광주 오포읍 신현리 들꽃마을이라는 예쁜 전원단지에 위치한 2층 구조로 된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촬영 전에 미리 내부를 봤는데 구조라든지 실내 인테리어가 정말 잘 나왔습니다. 모든 공간도 넓어서 4인 가족 충분히 지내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간단하게 스펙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총 116평에 책정이 되어 있고 도로지분 16평을 제외한 대지 전용 면적 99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내 면적은 1층 20평, 2층 20평에서 총 40평을 이용하고 있고요. 아래 벙커 주차장 12평까지 포함을 한다면 총 52평을 사용하고 있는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양가는 8억 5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담보대출은 1금융권으로 3억에서 4천만 원 정도 나오고요. 실입주금은 5억 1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 정도 사이로 개인 신용 차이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문의는 전화 상담 부탁드리겠고요. 외부의 모습과 지하 벙커 주차장부터 해서 실내까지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들꽃마을이라는 예쁜 전원단지에 위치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조금 위쪽에 위치해 있는 곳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모두 펑 트인 전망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 앞쪽에 새로 건물이 들어와서 아무래도 조금 막히는 경향이 있고요. 가장 안쪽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을 분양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벙커 주차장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10평 정도의 넓은 크기고요. 층고도 높기 때문에 캠핑카 정도는 충분히 들어올 수가 있고 차량은 2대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는 오버헤드가 설치되어 있어서 더욱더 프라이빗한 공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기본적으로 수도 설치되어 있고 저 앞쪽에 콘센트까지 마련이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 전기차나 차량 세차할 때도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벙커 주차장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로 주차한 후에 별도 출입문은 설치되어 있지 않고요. 이렇게 나오셔서 메인 대문 이용해서 올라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육중한 철제 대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계단실 보시면 양쪽 벽면은 현무암, 바닥은 모두 포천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눈과 비가 맞지 않게 모두 처마들이 설치가 잘 되어 있고 중간중간에 등까지 센서 등으로 시공을 해 주었습니다. 밤에도 밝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쭉 올라오게 되면 이렇게 바닥은 현무암으로 된 돌 테라스 공간과 그리고 우리 집의 잔디마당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 앞쪽으로 반듯하게 빠진 잔디 정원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중간중간마다 조경수까지 예쁘게 잘 심어져 있고, 특히나 애완견이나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 어린 아이들이 있다면 더욱더 좋아할 만한 공간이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마다 등까지 있어서 은은한 모습까지 연출을 시켜주고 있고, 자, 이 옆쪽 벽면으로 옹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생활 침해 안 받고 잔디마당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메인 건물 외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wide long monotile로 사용했고요. 부분적으로는 스타코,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잔디마당과 이 앞쪽에는 돌데크로 시공을 했는데요. 어느 정도 단차를 두어서 테이블 놓기에 아주 좋겠고요. 거실과 바로 이어지는 전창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쪽에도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에 부동수전이 마련되어 있어서 잔디 관리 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 옆쪽으로는 또 다용도실과 이어지는 문이 있습니다. 여기도 공간이 꽤 나오기 때문에 창고 구매하셔서 창고 공간으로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따로 뒤뜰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나 옹벽이기 때문에 사생활 침해 안 받고 프라이빗하게 모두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뒤쪽으로도 길게 공간이 나여져 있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전체적인 외부 모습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실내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에 설치된 현관문은 두꺼운 방화문과 코맥스 디지털 도어락 사용했고요. 이 옆쪽으로 빗물받이와 초인종까지 잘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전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일단 바닥 면적 보시면 모두 포세린 타일로 잘 마감을 해 주었는데요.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 옆쪽 공간에는 벤치형 의자를 설치해서 조금 더 편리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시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발 수납장이 부족하다면 이쪽으로도 신발 수납 충분히 하실 수 있게 신발 수납장 설치가 가능하겠습니다. 여기는 키 큰 장과 수납장도 여러 개로 짜여져 있는데 신발 수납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바닥에는 데일리 슈즈 보관할 수 있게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일괄수동 스위치 마감을 해 주었고요. 중문은 3연동 스틸 프레임 중문으로 설치를 해 주었습니다. 자, 문을 열고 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구조 한번 설명 도와드릴게요. 정면으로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계단 중심으로 왼편에는 1층 방과 1층 욕실, 맞은편으로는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으로 빠져있는 LDK 구조입니다. 자, 거실부터 보겠습니다. 거실이 정말 넓은 모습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잔디정원 쪽에서 보신 것처럼 앞에 전창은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 입출입이 가능하게끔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은 좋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향이 북향인데요. 아쉽게도 햇빛은 잘 들어오지 않는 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층고는 다른 주택들과 다르게 좀 더 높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있는 모습이고요. 바리소등과 간접등을 이용했습니다. 가구 배치는 이 앞쪽에 아트월을 이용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TV 선반이나 TV 설치할 수가 있겠고, 소파는 이렇게 DP된 것처럼 4인용 소파 오픈형으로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은 지금 예쁜 식탁 등이 왜 이쪽에 설치되어 있지 했는데 여기를 다이닝 공간으로 충분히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 8인 정도까지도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 아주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뒤쪽 공간에도 창이 있기 때문에 동선 편리하겠고 환기까지 충분히 잘 시켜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 벽면은 그레이톤의 석재 타일로 마감을 했네요. 좀 더 인테리어 효과까지 드는 느낌이고요. 다음은 주방 공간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과 거실 쪽으로 모두 시스템 에어컨이 두 곳으로 설치되어 있다는 점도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방도 굉장히 넓습니다. 11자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기역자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이닝 공간이 따로 있긴 하지만 여기에는 아일랜드 조리대가 있습니다. 식탁 겸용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바닥에 밑에 쪽으로 무릎 놓는 공간 확실히 확보가 되어 있어서 굳이 여기를 식탁으로 사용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호파처럼도 사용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이렇게 수납장들이 밑에 쪽으로 4칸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대면형 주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리하면서 가족들과도 대화가 가능하겠고요. 자, 수납장을 이쪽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빼곡하게 잘 마련이 되어 있어서 수납 강화형 주방이고요. 모두 도장 처리되어 있습니다. 내구성도 아주 좋고 이 옆쪽으로는 냉장고 2대 들어갈 수 있게 냉장고 박스까지 자리 마련 잘 해주었습니다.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이런 깨알 같은 공간에도 모두 수납장을 시공해 주었습니다. 하부장 쪽으로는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맞은편에 삼성 제품의 광파 오븐, 전자레인지와도 겸용으로 가능하겠습니다.
맞은편으로는 고급 수전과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옆에 3구 인덕션, 하츠 제품의 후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이 주방 가구 모두 NX 제품으로 등급이 좀 있는 고급스러운 주방 가구로 마감을 잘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다용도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투명 유리로 안에가 보이지 않게끔 시공을 해 주었는데요. 미닫이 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열어서 보면 공간이 넉넉합니다. 여기에 수납장이 달린 기본적인 보조 주방이 위치해 있고요. 싱크볼과 쿡탑은 없습니다. 따로 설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여분 김치냉장고까지도 놓을 수 있게 공간 확보 아주 잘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아까 뒷마당 쪽 보셨죠? 다용도실과 연결되어 있다는 문이 설치되어 있는데 이렇게 뒤뜰로 바로 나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1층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자, 게스트룸으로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서재로도 아주 좋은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계단 올라가기 어려운 어르신이 있다면 어르신 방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겠는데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요. 다른 방과 다르게 넓은 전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 우리 잔디 정원을 확인할 수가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3칸 정도 이용하실 수가 있어서 충분한 옷 수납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이렇게 개별 온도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 옆쪽에 1층 욕실입니다. 욕실 공간 너무 깔끔해요. 화이트와 그레이 톤의 모노타일로 모두 마감을 했고요. 기본적인 해바라기 샤워와 샤워 파티션이 있어서 샤워 시설 확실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하부장이 설치된 세면대와 양변기, 청소 깔끔하게 할 수 있게 스프레이건도 마감을 잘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계단 밑에 쪽에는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자주 쓰는 생활용품이나 청소도구 놓기에 간편하겠고요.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층 공간마다 모두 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저녁에도 밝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환기창이 있는데 환기창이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틸팅 기능이 가능하겠고요. 위에는 픽스 창으로 모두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 구조가 심플하면서도 공간이 정말 넓어요. 특히 앞쪽에 이 테라스가 크고요. 오른쪽 편에는 두 번째 방, 맞은편에 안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올라오는 계단 쪽으로는 이렇게 삼연동 스틸 프레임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래에서 올라오는 소음이나 외기까지 확실히 차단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흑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2층에서도 현관 제어할 수 있게끔 월 패드 온도 조절기 있고요. 자, 안방 한번 보겠습니다. 마스터룸이 정말 시원한데요. 일단 층고가 다른 방보다는 월등히 높습니다. 아래 바닥 면적도 굉장히 넓어요. 거실만큼 크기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모두 강화마루 이용했고요. 창은 세 곳으로 뚫려 있습니다. 환기나 채광 확실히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고, 기본적으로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를 해 주었습니다. 자, 가구는 퀸 사이즈 침대도 충분히 들어가고 책상, 화장대, 이렇게 소파까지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이 정말 여유로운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침실 공간뿐만 아니라 드레스룸, 파우더룸, 욕실까지 모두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드레스룸 보실 텐데요. 역시 드레스룸 공간 쪽으로도 이렇게 미닫이문 되어 있고요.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모두 시스템장 빼곡하게 옵션으로 설치를 해 주었습니다. 공간도 넓기 때문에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앞쪽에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파우더룸 공간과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파우더룸 보세요. 정말 큰 전신 거울과 밑에 쪽으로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가 따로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화장이나 스킨케어 하실 때 여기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고데기나 드라이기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무선 충전기와 콘센트까지 마련을 해 주었습니다. 여기도 지금 장이 있네요. 두 칸 정도 장 충분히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스컨식으로 확실히 분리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공간은 이렇게 양변기 일체형 비데로 마감을 해서 여기서는 용변만 충분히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샤워 공간입니다. 자, 해바라기 샤워기, 욕조까지 모두 마감을 잘 해주었습니다. 역시 환기는 기본이겠죠? 환기창과 환풍구를 통해서 환기해 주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욕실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모두 부스로 마감을 해주었고요. 자, 알찬 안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맞은편에 중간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중간방도 층고가 정말 높아서 다른 빌라나 주택들의 안방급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충분한 가구 배치가 가능한 모습입니다. 중간방에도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여기도 기본적인 시스템 장 설치되어 있고 수납장까지 겸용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환기창 잘 마감을 해 주었고요. 방마다 욕실이 있습니다. 따로 공용욕실이 없는 이유를 아시겠죠? 동선 겹치지 않고 각 방에서 쓰실 수 있는 욕실이 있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샤워시설까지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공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충분한 침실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간입니다. 바로 가운데에 위치한 테라스인데요. 테라스는 KCC 이중창으로 마감을 잘 해주었고요. 자, 바닥 면적 보겠습니다. 모두 외부에서 쓰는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공간도 아주 넓게 잘 나와서 바베큐 파티나 아이들 물놀이 할 수 있는 공간, 여러 활용도로 쓸 수 있는 테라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반듯한 공간뿐만 아니라 저 앞쪽까지 길쭉하게 뻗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건축물은 이렇게 와이드 모노타일 사용했고 위에는 약간 뻥 뚫려 있는 개방감 좋은 느낌이죠. 지금 유리로 마감을 해주었는데 사계절 내내 비나 눈 맞지 않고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펜스는 단단하게 잘 설치를 해주었는데요. view 막지 않게 흙경으로 시공을 잘 해준 모습입니다. 자, 이 앞쪽에 건물이 들어오기 전에는 view가 정말 좋았는데 조금 아쉬운 면이 있는 단독주택인데요. 그래도 실내 디자인이나 구조가 너무 잘 나와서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경기 광주 신현리 들꽃마을이라는 예쁜 전원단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주 쾌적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기본 정보 띄워드리면서 저는 다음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